뇌와 피부가 한 뿌리에서 나왔다는 사실은 단순히 생물학적인 지식을 넘어 우리 삶에 깊은 통찰을 줍니다. 이에 대해 더 흥미로운 세 가지 과학적 이야기, 태생학, 신경과학, 심리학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일. 뇌와 피부는 쌍둥이 형제. 엄마 뱃속에서 수정란이 세포 분열을 시작할 때 가장 먼저 세 개의 층으로 나뉩니다. 외배엽의 운명. 가장 바깥쪽에 있는 외배엽은 나중에 몸 안으로 말려 들어가 뇌와 척수가 되고 나머지는 몸을 감싸는 피부가 됩니다. 뇌는 안으로 숨은 피부이고 피부는 밖으로 드러난 뇌입니다. 그래서 피부를 만져주는 것은 뇌를 직접 쓰다듬는 것과 가장 가까운 행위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신경과학적 발견. 사랑을 느끼는 전용신경이 따로 있다. 우리 피부에는 단순히 차갑거나 아픈 것만 느끼는 게 아니라 부드러운 스킨십만 골라서 뇌로 전달하는 전용 도로가 있습니다. 시촉각 섬유신경은 우리가 일 초에 삼십오 센티미터 속도로 엄마가 아이 등을 쓸어주거나 연인의 팔을 어루만지는 것 같이 부드럽게 쓰다듬을 때만 반응합니다. 도착지 이 신호는 뇌의 감각 피질이 아니라 감정을 담당하는 섬엽으로 직행합니다. 즉, 부드러운 터치는 정보가 아니라 나는 안전하고 사랑받고 있다는 정서적 신호로 뇌에 꽂히는 것입니다. 삼. 심리학적 실험. 접촉은 밥보다 중요하다. 심리학자 해리 할로우의 유명한 철사 엄마 대 천 엄마 실험이 이 사실을 증명합니다. 실험 새끼 원숭이에게 젖병이 달린 차가운 철사 인형과 젖병은 없지만 부드러운 천으로 감싼 인형을 주었습니다. 결과 새끼 원숭이는 밥 먹을 때만 철사 엄마에게 갔다가 하루 종일 부드러운 천 엄마 품에 매달려 있었습니다. 생명체에게 따뜻한 접촉은 배를 채우는 것만큼이나 혹은 그 이상으로 생존과 정서적 안정을 위해 필수적입니다. 결론. 스킨십은 최고의 뇌 영양제. 결국 피부는 제이의 뇌라는 말은 과장이 아닙니다. 아이에게 해주는 쭉쭉이 체조나 마사지, 사랑하는 사람과 나누는 포옹, 반려동물을 쓰다듬는 행위. 이 모든 것은 피부라는 창문을 통해 뇌의 가장 강력한 안정제이자 행복 호르몬 옥시토신을 주입하는 과정입니다. 피부가 뇌의 형제라는 사실을 기억한다면 스킨십의 깊이가 다르게 느껴지실 겁니다.